성령님, 좋은 아침입니다. 이 시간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오늘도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것을 소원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를 깨닫게 해주세요. 깨달은 것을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이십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안식일 이튿날 곧 너희가 요제로 곡식단을 가져온 날부터 세어서 일곱 안식일의 수요를 채우고 일곱 안식일 이튿날까지 합하여 오십 일을 계수하여 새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의 처소에서 십분의 이 에바로 만든 떡 두 개를 가져다가 흔들지니 이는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어서 구운 것이요 이는 첫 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며 너희는 또 이 떡과 함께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양 일곱 마리와 어린 숫소 한 마리와 숫양 두 마리를 드리되 이것들을 그 소제와 그 전제 제물과 함께 여호와께 드려서 번제로 삼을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며 또 숫염소 하나로 속죄제를 드리며 일 년 된 어린 숫양 두 마리를 화목제물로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 첫 이삭의 떡과 함께 그 두 마리 어린 양을 여호와 앞에 흔들어서 요제를 삼을 것이요 이것들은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이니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며 이날에 너희는 너희 중에 성회를 공포하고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 이는 너희가 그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너희 땅의 곡물을 베일 때 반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어, 이스라엘의 절기를 증거하는 레위기 이십삼 장은 이스라엘 백성이 앞으로 지향해야 될 거룩한 삶을 또 새로운 차원에서 바라보게 합니다. 지금까지는 거룩한 사람에 대해서, 또 거룩한 물건에 대해서, 그리고 거룩한 장소와 연결하여 거룩한 삶을 논했다면, 이제는 거룩한 절기 혹은 거룩한 시간을 통해 거룩한 삶을 정의합니다. 시간과 절기는 거룩한 백성의 삶과, 삶과 밀접한 관계를 갖습니다. 절기는 이스라엘 백성의 정체성을 정의하는 데 큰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주님의 백성의 연합과 통일성을 유지하는 데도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십오 절입니다.
안식일 이튿날 곧 너희가 요제로 곡식단을 가져온 날부터 세어서 일곱 안식일의 수요를 채우고. 가나안 땅에는 칠 대의 소산물이 있었습니다. 두 개의 곡식과 다섯 개의 여름 과실로 이루어져 있으며 두 개의 곡식은 밀과 보리이고 다섯 개의 여름 과실은 포도, 무화과, 석류, 올리브, 그리고 대추, 야자입니다. 두 개의 곡식은 이스라엘이 대대로 지켜야 되는 절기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본문에서 안식일 이튿날 곧 너희가 요제로 곡식단을 가져온 날이란 앞서 살펴본 초실절을 의미합니다. 초실절에는 하나님께 흔들어 바칠 곡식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 가져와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 곡식은 보리입니다. 그리고 본문은 초실절에서부터 일곱 안식일이 지난 절기, 즉 어, 추수한 밀을 하나님께 드린 절기인 칠칠절에 대해서 증거합니다. 십육 절입니다. 일곱 안식일 이튿날까지 합하여 오십 일을 계수하여 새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초실절 후 오십 일째 되는 날에 치른다고 하여서 이 절기를 오순절이라고도 부릅니다. 이 절기는 밀수확의 마무리를 상징하며 보리 추수를 시작하여 밀추수에 이르기까지 모든 수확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축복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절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직 가나안 땅에 발을 내딛지도 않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리고 아직 농사를 시작하지도 않은 그들에게 칠칠절의 절기를 지킬 것을 명령하십니다. 가나안 땅의 농작물은 칠 주간 부는 북서풍과 남동풍의 오묘한 조화에 절대적으로 의존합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가나안 원주민은 풍요를 기리는 온갖 우상숭배로 가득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눈을 들어 이 땅에서 손에 쥐는 모든 열매는 하나님의 오묘한 조화 안에서 이룬 하나님의 선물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칠칠절, 오순절을 거룩한 절기로 지킬 것을 명령하신 이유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자리까지 오면서 우리의 삶에 순풍만 있지는 않았습니다. 역풍도 맞았고 그로 인해 다른 사람보다 더 힘겨운 걸음을 걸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에 허락하신 순풍과 역풍이 하나님의 오묘하신 조화 속에서 우리의 삶에 믿음의 선한 열매를 맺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초실절부터 오십 일이 지난 칠칠절까지 하나님의 오묘한 조화를 바라며 삶의 열매를 기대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에 오묘하게 역사하시는 주님의 섭리를 눈을 들어 바라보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십칠 절입니다. 너희의 처소에서 십분의 이 에바로 만든 떡 두 개를 가져다가 흔들지니 이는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어서 구운 것이요 이는 첫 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며. 너희의 처소에서라고 한 것을 보면 이때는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처소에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흔들어서 하나님께 드릴 곡식을 각자의 처소에서 성소로 가져와야만 했습니다. 수확한 곡식단을 흔들어 드렸던 초실절과는 다르게 칠칠절에는 수확한 밀가루 십분의 이 에바, 약 사 점 사 리터로 만든 빵 두 개를 여호와께 드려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룩을 넣은 빵을 만드는 것은 칠칠절이 유일한 때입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너희는 또 이 떡과 함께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양 일곱 마리와 어린 숫소 한 마리와 숫양 두 마리를 드리되 이것들을 그 소제와 그 전제 제물과 함께 여호와께 드려서 번제로 삼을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며 또 숫염소 하나로 속죄제를 드리며 일 년 된 어린 숫양 두 마리를 화목제물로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 첫 이삭의 떡과 함께 그 두 마리 어린 양을 여호와 앞에 흔들어서 요제를 삼을 것이요 이것들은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이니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며. 칠칠절 역시 앞서 초실절처럼 추수한 곡식뿐만 아니라 다른 제물들도 드렸습니다. 번제로는 흠없는 어린 양 일곱 마리와 어린 숫소 한 마리, 숫양 두 마리입니다. 속죄제로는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는 일 년 된 어린 숫양 두 마리입니다. 화목제물로 드린 일 년 된 어린 숫양 두 마리는 앞서 추수한 밀가루로 만든 빵과 함께 흔들어 바쳐야 합니다. 이처럼 한 해의 가장 풍성한 추수를 기념하는 칠칠절은 뒤에 나오는 초막절을 제외하고는 가장 풍성한 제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절기입니다. 이는 이 땅에서 누리는 풍성함을 통해 하나님께서 풍성하신 분이심을 기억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해 주셨을 때 우리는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것이 풍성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풍성함을 허락해 주셨다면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믿음의 고백도 중요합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이날에 너희는 너희 중에 성회를 공포하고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 이는 너희가 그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성회란 거룩한 집회 혹은 거룩한 외침, 거룩한 선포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성회는 이십삼 장에만 열한 번 사용하고 있으며 하나님께서는 정해진 날, 즉 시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지킬 것을 명령하십니다. 칠칠절은 동시에 안식일이었기에 어떤 노동도 하지 않아야만 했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너희 땅의 곡물을 벨 때에 밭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추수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다라고 하는 가장 확실한 표지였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든 추수를 마친 후에 하나님의 선하심에 나를 구별하여 감사의 절기를 지켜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멈추지 않고 하나님께서는 그 감사를 이웃을 향한 사랑과 섬김으로 펼쳐갈 것을 명령하십니다. 진정한 감사의 표현은 너그러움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추수할 때 밭 모퉁이에 맺힌 곡식까지 다 거두지 말고 남겨두도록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는 다른 사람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반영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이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하나님 앞에서 바른 경건의 표지는 우리 주변의 연약한 사람들을 돌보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진정한 칠칠절, 즉 진정으로 하나님의 풍성함에 감사하는 절기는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며 제사를 드릴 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약자에게 받은 은혜를 나누는 섬김으로 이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본문의 칠칠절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물질적인 풍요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웃을 섬길 것을 명령합니다. 더 나아가 우리는 오순절을 기념하며 물질적인 복만이 아니라 우리에게 영적인 복, 성령의 모든 은사와 영적인 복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눈을 들어 주님께서 허락하신 삶의 자리에서 부르심에 신실하게 그리고 합당하게 살아가십시다. 주님 앞에 감사와 찬양의 삶을 살아갈 뿐만 아니라 섬김의 삶을 살아감으로 거룩한 감사의 하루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오묘하신 일하심으로 말미암아 귀한 믿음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갈 때 그 땅의 민족들처럼 헛된 우상을 따르는 것이 아닌 오직 풍성하신 하나님께 감사의 삶을 살아가도록 거룩한 절기를 허락하신 것처럼 우리에게 열매를 허락하시는 풍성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시간을 구별하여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살아가게 주옵소서. 오늘도 힘겨운 삶의 자리에 있는 이웃들을 외면하지 않고 섬김의 자리로 나아감으로 참된 경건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영적인 복을 소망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